구름 사이를 뚫고 오늘의 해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좀 전까지 금방이라도 비가 올 것 같이 하늘에 구름이 짙게 덮였다가 지금 다시 좀 맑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나그네는 여기 행복충전소 비해당을 벗어나 달밤만리에 오를 준비를 합니다. 이제 서서히 길동무가 출발했고요. 지금 두 녀석이 오늘은 기분이 좋은지 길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쟤들도 기분이 자주 바뀌는 것 같습니다. 어떤 때는, 어떤 때는 저런 식으로 길을 안내를 하지 않고요. 마당에서 물끄러미 쳐다볼 때도 있는데 오늘은 두 녀석이 기분이 좋은가 봅니다. 저 앞에 있는 녀석이 팔봉이고 지금 오른쪽으로 모습을 바꾼 녀석이 어미개 칠봉입니다. 하여간 팔봉이가 다리 하나 없는데도 지금 앞서서 가고 있습니다. 매우 민첩하고 빠릅니다. 두 녀석이 저렇게 앞서서 길을 안내하면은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거의 산길을 거의 다 내려왔고요. 화면과 나그네의 몸이 마치 사시나무 잎 떨리듯이 떨리는 게 이 길 때문입니다. 이제 우둘두둘한 산길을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산길목까지 내려왔는데요. 여기도 아침 햇살이 살짝 비치고 있습니다. 여기가 산길목입니다. 여기가 박실어귀입니다. 어귀에 조립식 육각정자가 있고요. 달밤만리에 가기 위해서는 여기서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어야 합니다.
이제 박실길에서 안평 의성로로 접어들었습니다. 거듭거듭 말하지만 이 길을 나그네가 가장 자주 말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좀 전에 본 거와 같이 나그네가 사는 비해당도 박실길이고요. 박실길에서 어디로 가려면은 반드시 이 길, 지방도 제구백십이 호선을 이용할 수밖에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 영상은 나그네가 길동무를 두는 곳까지 화면에 담아보겠습니다. 왼쪽에, 길 왼쪽에 괴촌천이라고 하천이 흐르고 있는데 지금은 간격이 좀 벌어졌습니다. 약 백오십 미터 지점에 실골 마을버스 승강장이 있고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서 깜빡이를 켜고 박곡 일, 이 실골 이렇게 된 곳으로 방향을 급하게 거의 구십 도 각도로 꺾으면 경사가 제법 있는 오르막을 오르게 됩니다. 경사가 있는 데다가 또 커브가 심해서 위에서 내려오는 차가 있나 신경을 써야 합니다. 자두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인데요. 여기서 오늘도 나그네의 길동무는 바로 이 자리입니다. 언제나 그 자리죠. 여기서 나그네의 길동무는 오늘도 나그네가 낮 동안 달밤말레이에서 지내고 내려올 때까지 여기서 제 자리를 지킬 것입니다.